안녕하세요. 닥터어벤저스 캡틴 임종학 원장입니다. 글쎄요, 의사 되기가 까다롭죠. 실은 어려워요. 또 계속 나이 들 때까지 할 수 있어서 아마 이제 의사 과잉 시대가 머지않아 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됩니다. 싫증 난다고 때려치면 또 의사가 안 되죠. 이제 의사가 화려해 보일 수도 있고 그렇지만 의사는 진짜 힘든 직업이에요. 그래서 꾸준하게 공부를 계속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의사는 우리 가족들한테는 이야기해요. 아는 사람들, 의사들끼리 하는 말인데 자기한테는 가장 안 좋은 직업이라고 해요. 단지 애들하고 마누라한테는 최고의 직업이다. 일단은요, 이제 대한민국 의사 자격증이 있고 대한민국에서 의과대학을 졸업을 했다면 이제 어느 학점 기준이 있어요. 어느 학점 이상을 이수하면 그 나라에 가서 의사 시험을 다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나라에 우리나라 같으면 복지부 같은 데에서 여러 가지 것을 넣어서 개별 심사를 받아요. EU 있죠? EU에 속한 데서 거기서 의사 면허를 딴다면 EU의 모든 나라에서 의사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의과대학을 한국에서 의사생활을 하다가 이제 일본으로 들어가서 오사카 대학에서 연구하면서 의사고시 준비를 하고 나서 이제 의사 자격증을 취득했죠. 중국은요, 중국의 여러 학회, 국제학회를 만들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중국의 의사 면허를 이제 취득할 수가 되었고요. 일본 의사 면허가 있으면 또 베트남에서는 또 진료를 할 수 있고 병원도 개설을 할 수가 있어요. 머리보다는 입이에요. 먼저 중요한 게 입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이 교육이요, 문법하고 이 독해 쪽으로만 갔거든요. 그런데 말로 막상 하자고 하면 초등학생도 쉽게 하는 것을 잘 못해요. 의학을 잘하려면 일단 뻔뻔해져야 된다. 남을 의식하지 않았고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그냥 틀렸던 이야기하면 상대방이 알아들을 거라. 그렇게 생각하고 언어를 좀 해야 돼요. 한국, 일본 별로 안 따집니다. 서로 좋아해요. 서로. 단지 이상한 국수주의들이 있어요. 한국에서도 걸수주의들이 있어요. 그것이 좀 문제예요. 우리하고 가장 DNA가 가까운 것도 일본 민족이고 하니까 가깝게 지내야죠. 동경은 꼭 가야죠. 왜냐하면 수도이고 일본에서 이제 문화재가 가장 많은 데가 역시 동경이기 때문에 동경은 이제 볼 것도 많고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나라하고 조금 친숙한 데는 이제 오사카죠. 오사카는 이제 한국 그 교포들도 많이 살고, 그리고 음식도 맛있고, 그리고 음식도 더 저렴하고 해서 오사카는 가보시고, 세 번째는 이제 온천을 좋아하기 때문에 유황 온천이 있고 소금 온천이 있어요. 근데 피부가 안 좋으신 분들은 소금 온천 쪽을 가시고, 소금 온천 성분은 와카야마나 시라하마 쪽 그쪽으로 가면 좋고요. 유황 온천은 저기 벳부나 오이타 같은 데 많이 가시죠. 일본은요, 컨비니가 맛있어요. 저는 이제 일본 컨비니 중에서도 세븐일레븐에 자주 가요. 세븐일레븐 가서 <laughs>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둘 중에 하나라면 라멘을 먹죠. 라면보다는. 그래도 건강이나 이런 생각에서는 라면이 낫지 않을까요? 근데 혼자 있을 때는 이제 라면 끓여 먹습니다. 짜파게티를 더 많이 끓여 먹고 있어요. <laughs> 이제 보통은 1인당 한 10,000원 정도면 다 먹을 수 있어요. 이제 조금 유명한 데는 그래도 1200엔에서 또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면 한 2000엔까지도 가요. 올해는 너무 더웠잖아요. 면역력 높이시고, 그리고 젊은 모든 분들께서는 더욱더 건강하시고 예뻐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닥터어벤저스 캡틴 임종학 원장이었습니다.